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마지막 NXGN 10위부터 1위까지의 선수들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10위는 AC밀란 소속의 프란체스코 카마르다입니다. 대다수 스트라이커는 두 경기에 한 골 넣는 정도의 모습을 보이면 많은 언론과 팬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는데, 카마르다는 경기당 5.5골을 넣는 스트라이커로 AC밀란 아카데미에서 엄청난 득점력을 선보이며 전 세계에 자신의 이름을 널리 알린 선수입니다. 카마르다는 지난 2023년 15세의 나이로 기록을 경신하면서 그가 청소년 수준에서 보여주었던 활약은 이탈리아 1군 무대에서 최연소 데뷔 기록으로 이어졌죠. AC밀란 팬들만 관심을 보이는 것이 아니라 이탈리아 대표팀은 그동안 골잡이가 부족한 상황이었다 보니 작년 17세 이하 유로에서 대회 최우수 선수상을 수상한 카마르다는 곧 성인 대표팀 주전 자리를 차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죠. 카마르다는 골대 앞에서 보여주는 침착함과 공간에 대한 이해력이 매우 뛰어난 선수로 그의 플레이를 볼 때마다 모두 하는 말이 축구 IQ가 뛰어나다는 점인데 앞으로 그의 활약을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9위는 아약스 소속의 요렐 하토입니다. 이제 겨우 19세가 된 하토는 짧은 시간 동안 많은 것을 이뤄낸 선수입니다. 아약스에서 100경기 이상 소화한 베테랑이자 팀에서 주장 완장까지 달 정도로 어린 나이임에도 리더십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일찌감치 1군 무대에 데뷔한 하토는 이제는 어엿한 네덜란드 리그 최고의 수비수로 성장하였고 레프트백 포지션을 고정으로 소화하기보다는 여러 자리를 오가며 다재다능함을 보여주었죠. 하토는 아약스 출신답게 기본적으로 볼을 다루고 빌드업을 이해하는 축구 지능이 어린 나이의 완성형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깔끔하게 기본기가 잡혀있는 선수입니다. 또한 전진과 pass and move를 통해 압박을 풀어나오고 빌드업을 전개하는 데 매우 능하며 롱패스 정확도가 굉장히 좋은 편이다 보니 측면 및 중앙으로 간혹 위협적인 패스를 찔러주기도 하죠. 아약스에서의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고 있기에 매년 많은 B클럽들에게 영입 관심을 받고 있는 선수인데 앞으로 그의 활약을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8위는 아스날 소속의 마일스 루이스 스켈리입니다. 스켈리가 지난 2월 맨시티와의 경기에서 데뷔 첫 골을 넣은 이후 홀란드의 celebration을 따라한 장면은 그가 아스날 1군 승격 이후 엄청난 자신감에 차있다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준 장면이었습니다. 스켈리는 이번 시즌 1군 무대에 데뷔하며 나이에 비해 뛰어난 잠재력과 실력을 보여주고 있어 전반기가 끝나가는 시점에 다른 선수들을 밀어내고 완전한 주전으로 올라선 상황이죠. 스켈리는 물 흐르듯 상대 선수들 사이를 헤집고 들어가서 간단하게 탈압박하고 상대 선수들을 가볍게 제치는 볼소유 능력과 드리블 능력은 아스날 아카데미 중에서도 손에 꼽힐 정도로 특출난 선수입니다. 또한 어린 나이답지 않게 경기를 읽는 능력이 뛰어나고 결정적으로 피지컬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상대와의 경합 상황에서도 무너지지 않고 잘 버티는 편이죠. 종합적으로 스켈리는 은와네리와 함께 매우 높은 잠재성을 갖추고 있다고 평가받는 아스날 최고의 초신성이자 잉글랜드의 미래인데 앞으로 그의 활약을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7위는 맨체스터 시티 소속의 클라우디오 에체베리입니다. 맨시티는 리버 플레이트에서 유망한 선수를 데려온 것은 훌리안 알바레스 이후로 처음이며 에체베리가 맨시티에 합류했을 때 팬들은 그가 알바레스와 비슷하거나 더 좋은 성과를 거둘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죠.
에체베리는 올여름에 맨시티에 합류하여 본격적으로 프리미어리그 무대를 밟을 예정이며 앞으로 몇 년 동안 맨시티 공격 일원이 되어 전방에서 활발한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죠. 에체베리는 남미 특유의 발재간과 playmaking을 즐기는 스타일로 골을 넣는 것보다 드리블 돌파 후 패스를 넣어주는 것을 즐기는 편이죠. 또한 어린 나이에도 탈압박 능력이 상당히 좋고 천재성이 돋보이는 패스도 일품인 선수입니다. 작은 악마라는 별명을 가진 에체베리는 낮은 무게 중심과 역동적인 드리블을 선보이고 다양한 공격 역할을 소화할 수 있다 보니 리오넬 메시와 비교되기도 했던 선수입니다. 비록 발롱도르를 8번이나 받은 메시처럼 되기는 힘들겠지만 아르헨티나 청소년 대표팀에서 보여준 그의 성과는 향후 10년 동안 아르헨티나의 리더가 될 수 있음을 시사하는데 앞으로 그의 활약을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6위는 아스날 소속의 에단 은와네리입니다. 프리미어리그 최연소 데뷔 기록을 경신하면 모든 선수가 유명해지진 않았지만 은와네리는 한순간에 이름을 알린 선수였습니다. 1992년 프리미어리그 출범 이후 잉글랜드 1부 리그에서 유일하게 15세의 나이로 데뷔한 은와네리는 서서히 1군 팀에 적응을 하기 시작하면서 지난 6개월 동안 폭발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스날은 맨시티와 첼시의 관심에도 불구하고 은와네리를 지켜내고 프로 계약을 체결하였는데 그 노력은 확실히 가치가 있었다는 것이 입증되고 있죠. 이번 시즌 부상 악재가 들이닥친 아스날 공격진에서 17세인 은와네리는 아르테타 감독의 주요 선수로 성장했고 사카의 공백을 훌륭히 채워냈죠. 은와네리의 가장 큰 장점은 탈압박 능력으로 중앙 및 우측 밀집 지역에서 드리블이나 패스로 상대의 압박을 유연하게 풀어나올 수 있는 크랙 기질을 가진 선수입니다. 좋은 on the ball 능력과 축구 지능을 갖추고 있으며 빠르고 기민한 발과 몸의 움직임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상대 수비와 경합을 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죠. 또한 침착함과 더불어 좋은 멘탈을 가지고 묵묵히 많은 활동량을 가져가면서 아르테타의 전술에 적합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최근 사카가 복귀하면서 아르테타 감독은 은와네리의 자리를 미드필더로 옮길 수도 있어 보이지만 은와네리는 자리에 상관하지 않고 미래의 슈퍼스타가 되기 위한 모든 것을 보여준 선수이기에 앞으로 그의 활약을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5위는 레알 마드리드 소속의 엔드릭입니다. 브라질 축구 팬들은 매번 넥스트 네이마르나 넥스트 호나우두를 찾으며 넥스트 펠레라는 별명은 정말 특별한 재능만이 얻을 수 있으나 엔드릭이 파우메이라스 1군 팀에서 파장을 일으키면서 팬들은 그를 넥스트 펠레라고 부르기 시작했죠. 그 정도로 뛰어난 재능을 보이고 있는 엔드릭은 2023년 1월 6천만 유로와 함께 레알로 이적하였고 레알로 오기 전까지 엔드릭은 11골을 넣으며 파우메이라스를 브라질 리그 우승으로 이끌었고 브라질 국가대표팀에서는 잉글랜드와 스페인을 상대로 득점에 성공하며 자신의 이름을 알리게 되었죠. 18세인 엔드릭은 지난해 8월에 레알에 합류하여 이후 라리가와 챔스에서 데뷔골을 넣으며 빠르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였고 기회가 주어질 때마다 준수한 활약을 펼치고 있죠. 엔드릭은 역대급 재능을 가진 정통 스트라이커로 각도를 가리지 않는 파괴적인 왼발 슈팅과 박스 안에서도 침착한 골 결정력을 보여주는 선수입니다. 또한 키가 큰 편의 선수는 아닐지라도 나이에 걸맞지 않는 탄탄한 피지컬을 가졌고 신체 밸런스가 매우 잘 잡혀있기 때문에 어지간하면 잘 넘어지지 않으며 발목 힘도 매우 뛰어난 편이죠.
그에겐 최전방 공격수 자리가 가장 편하지만 엔드릭은 짧은 커리어 동안 다재다능함을 보여주고 있기에 머지않아 레알에서 완전히 자리를 잡을 것으로 보이는데 앞으로 그의 활약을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4위는 PSG 소속의 워렌 자이르 에메리입니다. 파리 생제르맹은 그동안 슈퍼스타 선수들을 영입했지만 챔피언스리그에서의 부진과 경기장 밖 구설수 논란 등으로 여러가지 일이 많았다 보니 구단 아카데미에서 스타가 된 선수들이 적다는 것은 덜 언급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했는데 자이르 에메리가 파리 생제르맹 소속으로 가장 큰 대회의 간판으로 나설 유망주로 떠오르고 있죠. 이제 19세가 된 에메리는 2022년 구단 최연소 출전자가 된 이후로 100경기 넘게 출전하며 많은 경험을 쌓고 있고 이후 구단 최연소 득점 기록을 세우는 등 다양한 기록들을 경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에메리는 어린 나이임에도 모든 부분에서 뛰어난 능력치를 보이는 육각형 유형의 미드필더로 그의 플레이 중 가장 돋보이는 것은 off the ball 움직임을 보이는데 빠른 발과 체력을 바탕으로 두고 기동력을 이용해 중앙과 측면을 오가면서 많이 움직이는 편이죠. 더불어 동나이대에 비해 뛰어난 축구 센스와 노련함과 기본기 그리고 완성된 피지컬을 갖추고 있기에 이를 바탕으로 중원에서 공을 잡을 때마다 성인 선수들의 압박에 대한 대처 능력을 잘 갖추고 있죠. 에메리는 지금처럼 좋은 기량을 유지하며 지속적으로 1군 무대에서의 출전을 보장받는다면 장차 PSG와 프랑스 국대를 책임질 핵심 자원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 앞으로 그의 활약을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3위는 바르셀로나 소속의 파우 쿠바르시입니다. 1군 무대에 오른 지 6개월밖에 되지 않은 17세 선수가 유로 명단에서 제외된 것은 놀라운 소식이 아니었지만 쿠바르시는 평범한 10대의 선수가 아니죠. 비록 지난 유로에서 쿠바르시 없이 스페인은 우승을 차지했지만 앞으로 쿠바르시가 대표팀 명단에 빠지는 경우는 없을 것이며 그만큼 엄청난 재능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 중 한 명입니다. 라마시아 출신의 쿠바르시는 지난 시즌 후반기 바르셀로나 1군에 투입되기 시작했고 곧바로 그는 오시멘과 음바페를 연속으로 챔스에서 잠재우며 당시 그는 베테랑의 아우라를 발산하는 등 큰 돌풍을 일으켰죠. 18세가 된 쿠바르시는 플릭 감독 아래에서 더욱 발전하며 이번 시즌 대다수 경기에 나서면서 수비 본능과 더불어 중앙 미드필더도 부러워할 만한 다양한 패스 능력을 선보이고 있는 선수입니다. 쿠바르시는 발밑이 좋고 넓은 시야를 가지고 있어 과감하게 전방으로 퀄리티 높은 패스를 통해 빌드업에 뛰어난 능력을 보여주는 센터백으로 수비 상황에서는 좋은 위치 선정 능력으로 발빠른 차단을 통해 안정감 있게 수비하는 스타일인데 주력 또한 준수한 편이라 뒷공간 커버도 무리 없이 해내며 태클 자체도 깔끔한 편이죠. 보통 센터백은 다른 포지션에 비해 경험치가 중요하기 때문에 포텐이 비교적 늦게 터지는 경향이 있으나 쿠바르시는 10대의 바르셀로나 주전을 꿰찼을 정도로 실력을 성장시켰다는 점에서 역대 라마시아 출신 수비수들 중에서도 손꼽히는 정도인데 앞으로 그의 활약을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2위는 첼시 소속의 이스테방 윌리앙입니다.
브라질 사람들이 메시뉴라는 별명을 보유한 선수를 받아들이려면 그 선수는 반드시 특별해야 하는데 메시뉴는 윌리앙의 플레이 스타일에 정확하게 들어맞을 정도로 윌리앙은 1군 선수가 된 이후에 메시와의 비교가 절대 과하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윌리앙은 네이마르가 급부상했던 시기 이후로 브라질에서 18세 이전에 공격 포인트 30개를 쌓은 첫 번째 선수가 되었고 첫 시즌부터 13골을 넣은 와중에 득점뿐만 아니라 놀라운 슈팅력으로 이름을 알리게 되었죠. 윌리앙은 측면을 파괴시키는 폭발적인 가속력과 좁은 공간에서도 위협적인 세밀한 볼 컨트롤을 선보이며 개인기 기술들로 브라질리언 특유의 번뜩이는 플레이를 보여주는 선수입니다. 특히 히바우두를 연상케 하는 강력한 발목 힘에서 나오는 날카로운 구질의 왼발킥 능력을 가지고 있어 박스 밖에서의 슈팅과 크로스 역시 굉장히 위협적인 편이죠. 또한 키에 비해 상당히 마른 체격을 가지고 있지만 뛰어난 균형 감각과 코어힘을 가지고 있기에 경합 상황에서도 잘 밀리지 않는 편이죠. 이미 브라질 국가대표팀 데뷔를 이룬 윌리앙은 몇 년 안에 네이마르의 뒤를 이어받아서 브라질의 핵심 공격수가 될 것이라 기대를 받고 있는데 앞으로 그의 활약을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대망의 1위는 바르셀로나 소속의 라민 야말입니다. 이미 많은 찬사를 받고 있는 라민 야말은 바르셀로나와 스페인 대표팀에서 엄청난 활약을 펼치며 이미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선수가 되었기 때문에 1등으로 선정되는 것은 당연할 따름입니다. 메시와 비교는 별로 도움이 되지는 않지만 야말이 그의 명백한 후계자라는 것은 부정하기 힘들 정도로 15세 나이로 바르셀로나 유니폼을 입은 그는 자신이 왜 대체 불가능한 자원인지 증명하고 있죠. 첫 시즌 중반 당시의 학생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바르셀로나에서 가장 중요한 선수로 자리를 잡으며 이미 그가 이룬 기록은 책으로 만들 수 있을 정도죠. 국가대표팀 내에서 야말이 보여주고 있는 영역은 아마도 앞으로 더 방대해질 것으로 보이며 스페인 성인 대표팀에서 최연소 출전자이자 득점 기록을 세운 야말은 작년 유로 2024 무대에서 경이로운 활약을 펼쳤으며 자신보다 최소 5년에서 10년 이상 경력이 많은 수비수들을 농락했죠. 야말은 메시처럼 드리블뿐 아니라 패스와 슈팅에도 강점이 있는 뛰어난 크랙과 플레이메이커로 성장할 가능성이 충분한 선수로 라마시아 출신답게 윙어로서의 탄탄한 기본기와 기술 능력이 돋보이죠. 또한 전방으로 정확하고 빠르게 공을 전달하면서 공격에 지대한 영향력을 발휘하며 공격의 기점이 되는 키패스를 통한 기회 창출 능력이 특출났는데 이는 전부 창의성과 축구지능이 뒷받침되기 때문에 패스라는 무기가 더욱 돋보이고 있죠. 야말이 발롱도르를 수상할 것이라는 이야기는 이미 나오기 시작했고 그가 21세가 되기 전에 발롱도르를 들어올리는 첫 선수가 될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며 그는 현재 역사상 처음으로 NXGN 두 시즌 연속으로 가장 유망한 선수로 뽑히면서 새로운 역사를 만들 전망인데 앞으로 그의 활약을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NXGN 50위부터 1위까지 알아보았는데 어김없이 이번 연도에도 수많은 유망주들이 등장하면서 벌써부터 많은 대회에서 활약하고 있는 상황인데 여러분들은 어떤 선수가 성공하고 실패할 것 같은지 댓글로 많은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며 지금까지 에띵이었습니다.